<laughs> 다 죽여버리겠어. 자, 이번에는 살인마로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없지? 꽂아버리겠어? 뛰어! 그래서 실패를 한번 한 것 같은데? 보이는 각도가 이거 안 나온대 이거. 최소 한 명은 잡아야 돼야지. 그렇군. 여기 있구만 그래? 여기 있었구만 그래. 오호, 오호, 이런! 이런, 이런! 내가 이렇게, 당할 줄은 몰랐는걸? 어허, 절로 마구마구 도망가고 있구나. 저기 도망가는 게 다 보이는 겁니다, 저렇게. 이거는 한 대만 딱 때리면 되기 때문에 저기 가고 있구만, 그래? <laughs> 이 새끼 도망가는 속도가 왜 이렇게 빠르지? 아, 이 새끼 도망간 게 아니구나. 저기서 왜 자꾸 실패하고 그래? 그럼 가고 싶어지잖니? 어딨어, 이 새끼들. 와, 이번 판 개발리겠는데? 한 마리라도 잡아야지, 이거. 어떡해. 아, 진짜. 이게 살인마가 시야가 좁아가지고 절로 갔네. 저기 있네. 까마귀 때문에 다 보이네, 이거. 어? 어디 갔어? 저기 갔구만. 뭐야, 어디 갔어? 아유, 미친! 아유, 씨. 부셔버릴 거야? 오른쪽으로 가겠지? 아, 내가 가장 쫓기 힘든 곳에 이렇게 있다니. 어디가? 어디가? 자, 체인소. 아, 이거를 꽉 채워야 되는데, 이거. 이거를 안 맞아, 이거를. 야, 이거! <laughs> 에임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게 앞으로 쭉 직진하기 때문에. 어디 갔다? 아, 저기 있구만.
이게 어렵네. 그래. 내가 너를 꼭 잡는다. 아, 이걸 타이밍을 잘 보고 눌러야 되는구나. 저기도 한 명 있네. 아, 근데 이렇게 하면 느리구나. 게이지 찰 때. 아, 이거 지겠는데, 이거? 아, 이번 판은 연습이었으니까 어쩔 수가 없다. 이쪽으로 자꾸 넘나들어, 이것들. 여기 있구만. 어디 갔어? 야, 벌써 열었어. <laughs> 미친. 아, 저거를 왜 못 잡지? 아, 이거 노리는 맛이 이게 충분한데. 아, 한 명이라도 잡아야겠구만. 이 새끼들 날 농락하고 있어. 나 이렇게 넘어왔다. 야, 이 새 캐릭터가 엄청 어렵네. 야, 그렇지! <laughs> 어디 가려고, 임마. 내가, 어? 하나라도 잡아야 이게, 어? 체면이 서는 것이요. 아니, 그래? 이 자식아, 어? 이제 내려놔야지, 여기서. 좋아요. <laughs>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아! 이게, 이 맛에 쓰는 겁니다, 이게. 얘 어디 갔니? 여기 있구만. 여기서 뭐해?
<laughs> 이 자식이 뭘 이유야, 이유는 이 자식아. 여기서 죽었어, 임마. 아, 저쪽도 열고 저기서 기다리는 것 같은데. 놓으면 이것도 바로 때리고 내리고. 아, 어딘지 잘 살펴보자고. 어차피 못 일어나요, 저거. 리커버가 있긴 한데 그거는 다른 생존자가 도와줄 시에 일어날 수 있는 게이지를 많이 올리는 거고. 그래서 뭐해. 잉, 잉, 자식아. 이게 한번 이렇게 전진을 하면은, 야, 엄청 빠르네 이거. 한번 이거 실험을 해봅시다. 이동기로 써도 되겠는데? 여기 문 열어놨네. 근데 여기는 없어 보여. 저기 구하라고 하기 전에 빨리 이동을 하자, 절로. 이쪽 집이었어? 어, 여긴데? <laughs> 자, 한 명 탈출을 안 하고 있습니다, 이거. 여기 있나? 까마귀 소리가? 이거 어디 있는데 안 나가는 거지, 이거? 예, 살펴봐야겠다. 저 새끼 어차피 피가 다 해가고 있기 때문에. 아, 저기 있었구만, 그래? 좋아. 발견했어. 저기 있죠? 어허? 여기 있었구만! 여기 있었구만!
여기 있었구만, 심영이. 어? 여기 있었구만, 심영이. 그래, 셋은 잡아야지, 셋은. 자, 내가 발걸음이 더 빠르단다. 나 벌써 일로 왔지롱? 나 벌써 여기까지 왔어. 넘어가. <laughs> 오, 오호, 이 자식. 죽었어. 그렇지. 잡아주시고! 깔깔깔깔깔깔깔깔깔. <laughs> 아, 이 맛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 두 마리밖에 못 잡았구나. 예. 그래도 평타 쳤네. 아, 초반에 꽤 농락을 많이 당하긴 했는데. 그래, 저쪽까지 기어가면은, 제가 이기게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농락을 해주는 거예요. 여기서 농락을 한번 해주는 거야. 변태 플레이. 자, 여기서 내려놓고, 또 저기까지 기어가라고. <laughs> 저기까지 기어가라고. 하지만, wiggle, 이거 몸 제가 잡고 흔들 때 게이지가 차기 때문에, 여기서 한 번 더 잡아주고, 또 떨궈주고, 자, 농락을 시켜줍시다. 자, 한 번 또 <laughs> 들어주고, 이제 끝내줍시다. 예, 이제 걸면 됩니다. 이렇게. 예, 이제 그만 갖고 놀고 걸어줍시다. 이렇게. 야, 전기톱 만세! 야, 이거 발걸음이 이거 엄청 빨라지네. 무섭네. 애가 미쳤네 이거. 자, <laughs> 이제 또 잡았죠? 예.
아, 만점. 3등. 3등이네, 3등. 나머지는 제가 죽였으니까. 이게 결국에는 점수 먹기 게임이라서 뭐랄까, 죽어도 그렇게 큰 페널티가 없다라는 것이 이 게임의 큰 강점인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뭐 탈출을 못하면은 뭐 레벨업을 못한다거나 경험치를 못 먹는다거나 그렇지만, 이거는 저도 이렇게 경험치를 먹고 저도 제가 진다는 게 아니고 저도 이게 다 못 잡아도 점수를 이만큼 먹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, 이게. 아, 재밌죠? 이걸 또 친구들끼리 해야 되는데, 이거를. 자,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죠.